오케이. 음. 이게 나오나? 이게 이렇게 하나? 이렇게 들고 있어야 하나? 보이시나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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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그 당시 그게, 잠깐, 이건 좀 부자연스럽네. 이 정도 각도가 좀 딱 좋네. 오케이. 이렇게 할까? 네. 네. 그 당시에, 작전명이 쉬리였어요. 자, 전두환 대통령 암살 작전 지령이 북파 김일성이 내린 게 어때요? 그게 쉬리였어요. 작전명 쉬리. 왜 쉬리냐고? 아, 그거부터 풀어야 돼요. 그래서 영화가 쉬리예요. 그 작전명이 쉬리였기 때문에. 제 어항을 뭐 해가지고 그런 게 쉬리가 아니라, 그 쉬리가 뭔 뜻이에요? 왜 쉬리가? 쉬리가 여기 전주천에 살고 있는 물고기예요. 굉장히 깨끗한 데서 사는 이게 토종 물고기가 여기 전주 쪽에 이게 보면 요즘은 상류 쪽에 지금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보면 여기 전주 쪽에 살고 있는 토종 물고기가 있는데 그게 이름이 어떻게 쉬리예요. 굉장히 깨끗한 데서만 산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김일성 이 양반이 전주 출신인 걸 다 아시죠? 아, 모른다고요? 이 양반이 고향이 전주 출신인 걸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끄떡만 뭐 저기 북한에서 만경대가 여기가 만경강 흐르잖아. <laughs> 그래서 만경대라고 끄떡만 만경대 만경대 만경강이 흐르잖아. 이 양반 고향이 어렸을 때 자란 데가 김일성이 어떻게 여기 전주예요. 이 양반. 그래 어렸을 때 이 양반이 여기 저기 전주천에서 어릴 때부터 이게 이제 물고기를 잡고 놀았어. 그때 흔하게 있던 물고기가 이 토종 물고기가 쉬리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해요? 전두환 암살 작전을 어떻게 해요? 작전명을 갖다가 그 물고기 이름 쉬리를 갖다가 붙였는 거예요. 누구한테 들었냐? 김일성이한테 들었어. <laughs> 김일성 주석 귀신한테 들었어. <laughs> 근데 왜 저기 그 쉬리다 보니까 자기가 어렸을 때 여기 전주에서 살 때 물고기 잡던 게 있는데 그 토종 물고기가 쉬리라고. 그래서 그래가지고 저기 전두환 그 저기 암살 작전에다가 어렸을 때 잡던 그 물고기의 이름을 갖다가 또 그걸 붙여 넣은 게 그게 쉬리예요.
근데 왜 하필 쉬리냐? 자, 어떻게 보면 김일성, 이제 우리가 보면 저기 실향민들 있죠. 자, 저기 우리 고향이 북쪽 사람, 얘네 정주영 회장도 고향이 북쪽 사람인데 여기에 이제 머물러 가지고 자기 고향 못 가는 양반들 맞지? 자, 북에도 똑같아. 이제 고향이 남쪽, 이게 남한인데 <laughs> 북한에 있기 때문에 못 내려와. <laughs> 똑같아요. 자, 그럼 뭐냐? 김일성도 실향민이. <laughs> 김일성이 나중에 6.25 예전에 향수병에 많이 걸렸어요, 이 양반도. 고향이 여기야, 전주, 이 양반이. <laughs> 왜 쉬리라는 걸 넣는지 자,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김일성 이 양반 당사자한테 직접 들었으니까 이건 팩트가 확실이야. 아마 북한 쪽에서는 그거 잘 모를 거예요. 왜 쉬를 왜 그 작전명이 왜 쉬리인지를. 자, 어떻게 해요? 고향으로 가고 싶은 실향민의 그 마음을 갖다 그 어렸을 때에 그 전주천에서 잡던 그 물고기 그 쉬리를 갖다가 어떻게 해요? 작전명에다 둔 거예요. 내 고향으로 가고 싶다. 어렸을 때 그 물고기를 잡던 그 고향 천으로 가고 싶다. 근데 어떻게 해요? 아무리 자기가 저기 뭐냐 북한의 김일성 주석이라고 자기 고향도 못 가. 이 양반도 그 당시 실향민이야. <laughs> 이 양반 고향이 여기 전주 출신이에요. 옛날 어렸을 때 여기 전주천 여기에서 이게 뭐냐 쉬리를 잡고 놀던 양반이야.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전주천에서 내가 여기를 갖다가 여기 저기 전주천이 잘 보이는 카페에서 내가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자, 여기 앞에 이제 보이는 카페가 저기 천이 있죠. 저기 전주천이에요. 자, 요 근처에서 어떻게 해요? 아마 요 근처 일대라고 해요. 김일성 양반한테 들었는데, 집이 이 근처 일대라고 해요. 요 근처 일대에서 어떻게 어렸을 때 어떻게 해요? 여기서 저기 이제 물고기를 잡고 놀던 그 이제 있어. 실향민이야. 근데 자기가 나중에 고향에 이제 저기 옛날 독립운동할 때도 고향에 내려가고 싶었어. 근데 그 당시에는 오히려 독립운동할 때는 한 번씩 고향을 내려갈 수가 있었어요. <laughs> 독립운동가들이 해가지고 같이 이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잖아. 근데 어떻게 남과 북이 갈라지니까 자기가 못 내려가는 거야. 내가 김일성 주석인데 여기 전주 내려와 봐. 어떻게 잡히면 뒤지잖아. <laughs> 그러니까 못 내려와. 그래가지고 김일성 이 양반이 하는 말이 나중에 이제 남북 전쟁이 끝나고 이제 이게 자기도 실향민이 된 거야. 고향이 여기 전주야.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도 향수병 걸려가지고 내 고향 땅 한번 밟고 싶다. 옛날 정주영 회장하고 똑같아. <laughs> 옛날 정주영 회장하고 김일성 주석하고 이게 마음이 맞닿은 게 이게 둘 다 실향민이랑 그 코드가 맞닿기 때문에 그 솟대 사건까지 이게 다 이게 연결이 된 거예요. 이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좀 약간 감성적이죠, 이렇게 하니까.
그 당시 아마 전두환 때 그때였나? 그 당시에 이 양반이 저기 원래 박정희 때 이제 했죠. 거의 박정희 때 통일 거의 되기 일보 직전까지 갔었다고 김일성 박정희 대통령이. 예전에 얘기 참 찾아봐. 못 봤으면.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전두환 정권으로 넘어가죠. 자, 전두환 정권으로 넘어가니까 이제 저기 12.12 사태라고 전두환 정권 들어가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남북 통일이 이제 어떻게 완전 물거품으로 이제 날아간 거야. 그러니까 김일성 이 양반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저기 통일이 되면 나도 이제 저기 내 고향 땅을 밟을 수 있겠구나. 죽기 전에 내가 내 고향 땅을 밟을 수 있겠구나. 이 양반이 그 생각을 하고 이제 기대를 부풀고 있다가 어떻게 해요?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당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남북 통일이 이제 물거품이 되니까 김일성 그 당시 이 양반이 약간 향수병, 이제 저기 사람이 이제 자기 고향 갈 수 있다는, 죽기 전에 고향 갈 수 있다니까 막 가슴이 설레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그 꿈이 깨진 거야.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이 되니까 이 양반이 그 당시에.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양반이 빡쳐 안 빡쳐? 빡쳐. 이제 조금만 내일 모레 있으면 이제 조금만 있으면 내 고향 땅을 밟을 수 있겠구나. 이제 김일성 주석도 이제 이 고향 땅이 여기야. 지금 여기를 밟고 싶었어 그 당시에. 근데 죽을 때까지 못 밟고 그냥 뒤졌잖아, 이 양반. <laughs> 죽을 때까지 이제 자기 고향 땅 못 밟고 뒤졌어 그냥. 아주 불쌍하죠. 그래야. 그 당시에 저기 박정희 대통령 통일사업 오면 통일되면 통일되자마자 자기가 어떻게 해요? 여기 고향 여기 자기 어렸을 때 여기를 먼저 찾아오려고 이미 계획을 다 하고 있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어디 이제 <laughs> 이렇게 된 거야. 이제 암살당하면서 모든 게 이제 숲으로 다 이제 통일사업이 숲으로 이제 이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저기 전두환 대통령 이양이 12시간 하고 이제 정권을 잡으니까 이제 통일 사업에 대한 걸 모든 걸 다 어떻게 이제 백지화를 다 시켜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제 김일성 주석이 어떻게 이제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빡쳐 안 빡쳐? 빡치는 거야. 진짜 내가 죽기 전에 고향 땅을 밟아야 하는데 어떻게 통일 사업이 이게 무산이 돼버렸어. 김일성도 어떻게 보면 이게 불쌍해. 아무리 모든 걸 다 가졌지만 자기 고향 땅을 못 밟았어, 이 양반은. 죽기 전에 결국에. 여기에 고향 땅이지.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제 빡쳐 안 빡쳐? 그럼 빡쳐, 이 양반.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 양반이 이제 해가지고, 이제 저기 남한 쪽하고 이제 저기, 그 이제 저기 밀선이 있어요, 이제. 접선하는 게 있어. 접선하는 걸 이제 보니까 이제 남북 통일 작업을 다시 하자고 하니까 전두환 대통령이 어떻게 이제 그걸 갖다가 완고하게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그 저기 이제 거절을 해요. 자, 그 당시에 왜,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근데 이제 그 당시에 12.12 사태를 쿠데타로 해가지고, 저기 이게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저기 전두환 대통령 이 양반이 어떻게 해요? 굉장히 불안한 상태였어요. 특히 미군하고 미국 백악관하고 CIA가 복합지 않게 보고 있었어, 안 그래도.
어. 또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저기 군바리들이 또 저기 막 저기 다 이걸 장악하니까 미국이나 백악관에서 어떻게 이제 고깝지 않게 보고 있을 때는 전두환 정권을. 그러니까 안 그래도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하고 김일성하고 남북 통일 사업을 비밀리 하고 있던 걸 어떻게 저기 미국 백악관하고 CIA가 다 그걸 다 입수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그거 이제 이 반대를 하고 있었지. 근데 이걸 갖다 딱 쳐내고 이제 이걸 갖다가 해놨는데 이제 지금 이제 저기 그 당시에 이제 정권이 보면 전두환 대통령이 안 그래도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대학생들도 막 저기 군발이 물러가라고 하고 막 저기 미군도 그렇고 CIA나 백악관도 저기 복갑지 않게 봐. 저기 군부 여기 저기를 갖다가 전두환 군부 여기 세력을 갖다가. 근데 이 상태에서 남북 통일까지 같이 한다고 하면 <laughs> 어떻게 될까요? 이제 훅 날아가, 이제 또 전두환 이 양반도 훅 날아가게 돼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미국이나 백악관하고 CIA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북한에서 김일성이 어떻게 그 당시에 밀성을 통해서 이제 남북 사업을 다시 추진을 하자 김일성이 딱 보냈는데 어떻게 전두환 대통령이 완강하게 거절을 해요. 이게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만약 그때 했으면 미국이 그걸 미국이나 미군이나 백악관 CIA에서 그걸 가만히 안 놔뒀어요. 그러니까 정권 유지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걸 갖다 미국을 저기 눈치를 봐야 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막 그냥 딱 그냥 단칼에 거절을 해요. 어. 이게 남북 통일 사업이 다 된 밥에 어떻게 해요? 이제 저기 재 뿌려주고 이제 저기 뭐냐 전두환 이 양반이 그다음 전두환 이 양반이 우리나라에서 그 통일 사업을 몇 명밖에 못 알고 아는 사람이 몇 명밖에 없었어요. 저기 북한 쪽에도 보면 북한 쪽에 김일성, 김정일 그 몇 명 한측이 네다섯 명밖에 몰랐고 우리나라에서는 박정희 대통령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저기 거기 저기 예전에 그 저기 박정희 대통령 뭐 욕하던 애 있지. 욕해서 미국으로 날아가네. 걔하고 그 박정희 대통령 암살한 양반 있죠. 걔하고 경호실장하고 그리고 유일하게 군부 세력에서 아는 게 전두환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두환은 깊게 개입을 안 하고 그러니까 약간 대략적으로 이게 남북하고 이게 통일 사업을 하고 있었다는 거를 대략적으로 귀뜸을 어느 정도 두고 있었던 거예요. 그 실세는 아니고 귀뜸을 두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이게 우리나라 쪽 사람들도 한 네다섯 명만 알고 있었고, 북한에도 그 당시에 네다섯 명밖에 모르고 있었어요. 그 남북 통일사업은 굉장히 극비리에 이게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이 죽으면서 다 이제 저걸 했어요. 근데 어떻게 이제 전두환 대통령한테 이제 이걸 갖다가 김일성이 자, 통일사업 우리 같이 다시 이제 그걸 연결을 하자니까 딱 이걸 갖다가 어떻게 차단을 한 거예요. 그걸 아예. 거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제 저기 김일성 이 양반이 어떻게 빡쳐 안 빡쳐 빡쳐. 그리고 원래 통일 사업 그때 쇼가 어떻게 돼 있었냐면, 자, 우리가 86 아시안 게임이 있고, 자, 79년도에 저기 암살당하고 12, 14 때도 다 79년도에 일어나죠. 자, 86년도에 아시안 게임이라고 88년도에 어떻게 해요? 저기 서울 올림픽이 그때죠. 그때 공동 개최를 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때 공동 개최, 남북이 공동 개최를 원래 하게끔 다 이게 그 박정희 대통령 때 다 이게 이 작업이 다 70년대부터 다 작업이 86 아시안 88 그 저기 올림픽이 다 이미 코딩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그게 된 거예요. 사람들이 잘 모르. 자, 그때 어떻게 그 전에 어떻게 남북 통일을 하고 어떻게 이제 축제를 갖다가 이제 연달아서 하는 거야. 그게 86 아시안 게임하고 88 올림픽이에요. 그럼 어떻게, 그러면 통일을 그 당시에 어느냐? 80년대 초반 좀 초중반 정도. 그러니까 늦어도 85년도 안에는 남북 통일을 갖다가 하려고 했었어요. 늦어도 85년도에. 어떻게 하냐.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김일성, 김정일, 여기 주석들하고 내가 얘기를 많이 했잖아. 다 알지. 근데 이거는 극비 중에 극비예요. 이건 아마 저기 저 국정원도 몰라. <laughs> 지금은 알란가? 국정원도 이거 잘 몰라. 이게 굉장히 기밀 중에 기밀 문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게 저기 어떻게 하냐면 80년대 초반부터 늦어도 85년도까지는 어떻게 남북 통일 사업이 다 저기 딱 하게끔 그 당시에 다 이게 시나리오를 다 이게 갖춰놨었어요. 그 당시에. 근데 어떻게 해요? 79년도에 이제 이게 암살 당하면서 이게 다 무산이 된 거야.
그게 문제는
그러니까 통일을 하자마자 어떻게 해요? 이걸 갖다가 축제 사업으로 이걸 딱 전 세계의 축제 사업으로 이제 남북 통일하면서 축제를 갖다가 단계적으로 작업을 다 해놓은 거야. 그게 86 아시안 게임하고 88 올림픽이에요.
그것은 그 돈이 뭔 것 같으면
<laughs> 가슴이 뛰죠. 자, 이런 상태에서가 다 이게 만들어놨는데, 이제 저기 박정희 대통령이 암살되면서 어떻게 해요? 이제 이게 다 무산이 되니까 김일성이 어떻게 해요? 이제 이게 빡치는 거야, 이제 이게. 자, 그 당시에 김일성이 나중에 칼기 폭파 사건이나 이게 보내잖아요. 다 원래 이게 같이 이게 코딩을 해가지고 이걸 갖다가 외교전이나 이것도 같이 한 거야, 그 당시에. 남북이. 사람들이 잘 모르죠. 근데 이게 남한이 다 이게 싹쓰리를 해버렸죠. <laughs> 남쪽이 86, 88 올림픽까지 다 싹쓸이를 해버렸죠. 원래 통일되면서 이걸 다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김일성이 세계에서 제일 큰 그 저기 그 뭐야 운동장을 갖다가 저기 대동강 거기 모시기에다가 지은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 나중에 86 아시안 게임하고 88 올림픽을 같이 열 거니까 그거를 갖다가 그 저기 만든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 세계에서 제일 큰 저기 경기장이 북한에 있어요. 그게 그것 때문에 만든 거야. 어. 근데 이게 남측 혼자서 그 싹쓸이를 해버리니까 이제 열받으니까 칼기 폭발을 하고 테러 같은 게 이제 80년대 많이 일어나요. 그것 때문에 그래. 70년대 원래 같이 하기로 했다. 다 코딩한 게 어떻게 해요? 이제 이거 물거품 되니까 그걸 이제 압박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테러를 해가지고 이행을 하라고.
통화를 하다 보니까 한 달 한 달 돈을
이제 그 당시에 전두환 대통령이 때문에 전두환은 그 미국 눈치 보라고 다 그걸 갖다 이제 차단을 했던 거야.
달라고 했는데 돈을
자, 이 쉬리라는 영화를 보면 역사를 갖다가 전체 역사를 보고 이 부분적인 걸 보면 아, 이제 이게 좀 돼. 약간 픽션이 가미됐어. 자, 이게 왜 수족관 운영한 적 없어.
저곳이
그냥 작전명이 쉬리기 때문에 여기 수족관 해가지고 쉬리라는 거를 다 부여를 넣은 거야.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쉬리라는 게, 이 쉬리라는 이 작전명이 뭐냐면, 정확히 따지면 전두환 대통령의 암살 작전이 아니라 남북 통일 작업을 하는 그 전체적인 작전이 어떻게 해요? 쉬리예요. 이제 남북 통일 작업하는 그 전체적인 그 쉬리라는 작전명 아래 한 그 부분 작전이 어떻게 해요? 저기 그 당시에 저기 뭐냐 전두환 대통령 암살. 그 당시 전두환 대통령 암살하면 어떻게 해요? 이제 북에서 내려오게끔 원래 이게 시나리오가 돼 있었는데 전두환 대통령이 어떻게 암살이 실패를 해요. 그래서 통과할까요?